안녕하세요. 일월신당의 바리만신입니다.
네, 선생님. 오늘 촬영 날짜가 구월 이십육일 양력으로 이제 내일 모레면 또 추석 연휴가 시작되거든요.
네, 맞아요.
이제 또 추석에 되면은 또 차례를 지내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
네.
이 추석 차례상 어떻게 하면 좀 조상님께 좀 덕을 볼 수 있을까요?
음. 일단 어, 기제사와 차례가 어떻게 다른지 아세요?
잘 모르겠습니다.
음. 기제사 같은 경우에는 대개 어, 한 분만을 위한 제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차례 같은 경우는 이제 만 조상님들께 이렇게 어, 음식을 올리고 제를 올린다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.
음,
근데 지역마다 뭐 다 풍습이 다르고 하기 때문에 뭐 이걸 올려야 된다, 안 올려야 된다 이런 거는 크게 어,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냥 그 지역이나 그 집안의 그런 풍습대로 하시면 될 것 같은데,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마음가짐 같아요.
음,
그래서 조상덕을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냐 한다고 하면은 그냥 정성 같고 마음가짐 같아요. 만약에 내가 정말 형편이 어려워도 정말 그냥 사과 하나, 배 하나, 그냥 뭐 감 하나 이렇게 올려놔도 하늘에 다 감동하시고 조상님께서 감동하신다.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, 저는.
음,
그렇기 때문에 내가 없으면 간소하게 하면 되고, 가서 뭐 산소가 있으시면 산소 가셔서 인사하시면 된다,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, 만약에 내가 있어도 아휴, 좀 많이 안 먹는다고, 혹은 또 아깝다고 조금 저렴하게 장을 보려고 하시던지, 아니면 너무 소소하게 장을 본다든지, 안 먹으니까 우리 먹는 걸로만 채워갖고 막 올리신다든지, 이거는 아니라고 봐요. 음.
음,
그래서 그냥 마음가짐과 그냥 어, 정성으로만 대하신다고 하면 조상님 덕을 받을 수 있다, 이렇게 보고, 특히 산소 있으신 분들, 그런 분들은 산소가 하셔서 꼭 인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
네.
근데 어, 산소의 주인은 누굴까요? 맞춰보세요.
산신령님?
음, 정답 딩동댕.
어,
왜냐면 그 어느 터든 터주 신령님도 계시고, 내가 산에 갔을 때는 산소가 있지만은 그게 내가 그 땅의 주인은 아니기 때문에 터주 신령님도 계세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산소 가서 또 우리가 인사 갈 때 또 거기다가 또 상을 조그맣게 차리잖아요.
음,
그때 어, 산신령님과 터주 신령님께 바친다 생각을 하시고, 좀 과일이랑 이런 걸 조금씩 넉넉히 사셔서 간소하게라도 사셔서 따로 이렇게 하나 차리시고 그렇게 하셔서 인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 어, 예를 들면 내 할머니 할아버지 혹은 내 부모님께서 이 자리에 계시니 좀 예쁘게 봐주시고 잘 돌봐주십시오 하고서 인사를 드리면 좋겠고, 어디 가시든 간에 뭐 다 신령님도 계시고 터주신 분도 계시고 어, 귀신도 있고 하거든요.
어,
근데 그렇게 인사를 하는 것과 안 하는 것과 달라요.
음,
그래서 만약에 내가 정말 돈이 없는데 그것까지 사기 정말 부담되시는 분들도 계세요. 왜냐면 뭐 사실 그렇잖아요. 기초생활 수급자도 있으실 거고 정말 뭐 뉴스 같은 거 많이 보면은 생활고에 시달려서 세금 못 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그러면 그거 하나 사는 것도 버겁습니다. 하지만 안 사시더라도 가서 그냥 마음가짐으로 그냥 인사만 이렇게 하셔도 그 마음 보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빈손으로 가시던 아니면 내가 조금이라도 여유가 있어서 치킨 사 먹을 돈으로 과일 하나라도 더 사가셔 가셔서 내 산소에만 바치지 말고 따로 더 챙기셔서 거기 계시는 산신령님, 터주신령님께 이렇게 인사를 하시면 더 마음에 와닿고 더 많이 보살펴 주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.
음. 그러면은 인사를 산소에 찾아뵀을 때 인사를 먼저 드릴 때 산신령님께 먼저 인사를 드려야 될까요? 아니면 저희 뭐 조상님께 먼저 인사를 드려야 될까요?
당연히 어르신들 먼저죠. 음.
어, 어,
산신령님, 터주신령님께 먼저 인사를 드리고 그 다음에 산소에 인사를 하시는 게 맞죠.
네. 그럼 인사라고 했을 때는 좀 어떻게 간단하게 뭐 절을 하면 될까요?
음. 예, 뭐 예를 들면은 어딜 보고 절할 거야. 그리고 뭐 예를 들면은 산소가 우리 것만 계시는 게 아니라 또 다른 데 여러분도 계시기 때문에 어딜 보고 인사를 해야 될까 이거를 물으신다고 하면 그냥 서서 저는 이제 뭐 예를 들면 한쪽에 이렇게 음식 작게나마 차릴 수 있는 곳에 차린 다음에 그냥 동서사방으로 그냥 이렇게 세 번씩 서서 이렇게 인사를 하셔라 이렇게 하고 싶어요. 그 다음에 뭐 말로 할 수 있으면 말로 이렇게 비는 거죠. 저희 뭐 어르신이 여기 계시니 잘 보살펴 주시고 저희 자손들도 이렇게 왔다 갔다 가는 길에 또 명 주시고 복 주시고 어, 행복하게 살게 해달라고 이렇게 인사라도 하고 그 다음에 내 부모님 계신 곳에 산소 가서 인사하시고 그리고 내려오시면 될 것 같아요. 음.
음,
저는 산소가 없어요. 저희 집 같은 경우는 다 저희가 이런 예법을 알았다라면 어, 산소를 없애거나 혹은 이장을 하거나 했을 때도 어떤 의식을 하던 뭔가 이렇게 했을 텐데 그런 거 없이 저희도 다 없앴다 보니까 산소바람도 불고 또 이렇게 명절에는 찾아갈 곳도 없거든요.
네. 음,
하지만 산소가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이렇게 가셔서 인사를 하실 적에 원래 터주 신령님인 어, 그 터에 계신 신령님과 산신에 계신 산신령님께 이렇게 또 인사를 먼저 하고 그 다음 내 산소에 이렇게 인사를 하시다 보면 반드시 그 이쁜 마음 다 하늘에서 감동하실 거고 조상님도 이쁘게 보실 거니 더 좋은 일이 많이 생기실 거로 보입니다. 결론은 내 마음가짐이고 정성이거든요. 다 모두 그렇게 하셔서 어, 하루라도 혹은 또 하나라도 더 풀려가고 행복한 일만 더 생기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